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비전교육학입니다. 2021학년도 중등임용 2차 면접준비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저와 함께 다루어 볼 주제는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기초학력 미달 학생, 즉 학습 부진 학생이 발생했을 때 어떻게 우리가 대처할 것이냐, 첫 번째이고, 두 번째는 학업 중단 위기 학생이 발생했을 때 우리가 어떻게 대처하고 어떻게 지도해 나갈 것이냐, 그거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학습 부진아와 학업 중단 위기 학생은 출제가 많이 되었던 거고, 또 학교 현장에서 우리가 실제로 겪을 수 있는 아이들의 유형이기 때문에 반드시 숙지하고 지나가셔야 합니다. 면접 준비를 하시면서 하시기 앞서서 제가 팁을 하나 드리자면, 어떠한 테마든지 여러분들은 두 가지 트랙으로 나누어서 항상 생각을 하고 계셔야 됩니다. 그게 뭐냐면 바로 학습 부진아, 즉 기초학력 미달 학생들을 지도할 때 두 가지 방향에서 여러분들은 항상 머릿속에 생각을 하셔야 돼요. 첫 번째, 교과 담당 교사로서 수업 시간에 이러한 학생들을 어떻게 지도할 거냐, 이게 첫 번째 포인트겠죠. 나는 교사로서 수업을 해 나가야 되니까. 그러면 학습 부진 학생들이 있는 반에서 이 아이들은 뭐 어떻게 방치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런 아이들 어떻게 지도할 거냐, 이런 방안이 잡혀 계셔 있어야 되고 머릿속에. 두 번째는 담임 교사로서 이런 학습 부진 학생을 이끌어 나갈 수 있는 어떤 방안, 이게 수업적 측면이 아니라 학교 생활을 하면서 어떤 시스템적인 거죠. 이런 부진 학생들을 기초학력 미달에서 벗어날 수 있게끔 하는 어떤 그런 노력들, 방안들, 어떤 프로그램들, 이런 것들을 어떻게 우리 운영해 나갈 거냐, 즉 담임 교사로서 역할, 이거를 물어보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이 테마에만 해당되는 게 아닙니다. 앞에서 했던 뭐 인성교육도 마찬가지로 담임교사로서 인성교육의 지도 방안, 이끌어 나가는 방향과 교과 담당 교사로서 수업 시간에 내가 어떻게 인성 방향을 해나갈지, 그게 다 다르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 항상 두 가지의 어떤 그 직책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담당 교사로서 그리고 담임 교사로서. 학업 중단 위기 학생도 마찬가지예요. 학업 중단 위기 학생과 학습 부진아 학생 차이는 뭐냐면, 학습 부진아는 당연히 기초학력 가장 최저 수준에도 도달하지 못한 학습자를 얘기하는 거고, 학업 중단 위기 학생은 말 그대로 자퇴 학생이에요. 내가 어떠한 이유에서든지 학업을 그만두고자 하는 그 위기에 놓인 학생을 학업 중단 위기 학생이라고 그러죠. 이런 자퇴하려고 하는 학생에 대한 대처 방안은 여러분들이 한번 고민해 보십시오. two track으로 보았을 때 과연 어떤 부분의 비중이 더 많이 두어서 나올까? 당연히 담임 교사겠죠. 물론 교과 담당 교사로서 물어볼 수도 있지만 이런 학습 부진아는 거의 50대 50으로 나올 확률이 좀 많고, 하지만 학업 중단 위기 학생은 담임 교사로서 어떻게 행할지 이게 더 훨씬 더 크게 작용하겠죠. 그런 부분들을 포인트를 두시고 여러분들이 준비를 하신다면 보다 어떤 방향에서든 물어보았을 때, 면접에서 물어보았을 때 당황해하지 않고 여러분들이 체계적으로 답을 해 나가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항상 제가 강조드리지만 이 두 가지 테마에 하기 앞서서 기초학력, 즉 학습 부진 학생의 정의가 뭐고 학업 중단 위기 학생의 구체적인 정의가 뭔지에 대해서 먼저 살펴보고 들어가겠습니다. 그 정의를 알아야지 어떻게 지도하고 이끌어 나갈 수 있을지 방향이 명확하게 정해지기 때문이죠. 그래서 그 기초학력, 즉 미달 학생 학습 부진아에 대한 테마가 출제되었을 때 쓸 수 있는 소스들을 먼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이제 이 학습 부진아라는 말이 좀 아이들에게 부정적 자아 개념을 줄 수 있다는 어떤 느낌이 있기 때문에 뭐 노력형 학습자 혹은 기초학력 미달 학습자 이렇게 이제 부르기도 하죠. 근데 결국 부진 학생의 정의는 뭐냐면 이 정상적인 학습을 할 수 있는 잠재 능력이 있어요. 충분히 있지만 어떤 환경 요인, 개인의 성격, 학습 습관 등 다양한 요인으로 인해서 교육 과정에서 설정된 교육 목표에 비춰볼 때 최저 학업 성취 수준에 도달하지 못한 학습자를 말합니다. 즉 능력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떠한 이유 때문에 가장 낮은 수준에도 도달하지 못한 그런 학습자를 이야기하는 거죠. 이걸 부진 학생 혹은 기초학력 미달 학생이라고 우리가 얘기를 하는 겁니다. 물어보겠죠. 실제 뭐 현장에서 이런 부진 학생이 있었을 때 어떻게 대처를 해나가고 어떻게 지도를 해나갈 거냐. 충분히 물어볼 수 있는 부분입니다. 많은 선생님들과 대화를 하고 우리가 유목화 시켜 보니까 가장 첫 번째로 필요한 방안이 뭐냐면 아이들의 부진 상태에 대한 신속한 진단이 필요하다, 이런 얘기가 나왔었습니다. 즉 가정에서 방치를 하게 됨으로써 이런 학습 부진이 일어나게 됐는지, 아니면 아이들이 계속된 어떤 무기력으로 이런 학습 부진이 발생했는지, 아니면 낙인 때문에 발생했는지, 아니면 이 세 가지가 함께 융합돼서 작용되고 있는지, 혹은 이 진단이라고 할 때는 학습 부진이 어느 정도 진행되고 있는지 그것도 판단해야 된다는 거죠. 즉 바로 어느 정도 조금만 하면 아이가 이 기초학력에 충분히 도달할 수 있는지, 아니면 그런 이미 기초학력보다 높은 수준을 가지고 있는데 그냥 표출하기 싫어서 공부를 안 하는 건지, 이런 부분들을 잘 진단해낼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학교 현장에서 3월 달에 투입됐을 때 빠르게 아이들의 기초학력 그 미달 이 부분을 빠르게 진단해 나가야지 이 부분을 우리가 누구보다 빨리 해결할 수 있다. 빨리 찾아서 빨리 해결하는 게 좋아요. 기초학력은. 왜냐면 계속 끌고 가면 아이들이 계속 뒤처지게 됩니다. 그래서 기초학력이 딱 이 미달이 딱 발견된다면 발견하자마자 빠르게 투입해서 빠르게 그 최저 수준에 올려놓고, 그래야지 수업 시간에서 따라갈 수 있기 때문이죠. 그런 조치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두 번째는 뭐냐면 이제 목표를 설정해 줘야 돼요. 이 기초학력 미달 학생들 대부분 보면 꿈이 없는 경우가 거의 90%가 넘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뭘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이어서 앉아서 지금 뭘 하는지도 모르는 거예요. 그 이유가 뭐냐면 꿈이 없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이런 학생들에게는 학업을 지속적으로 이제 제공해 주는 것도 중요하지만 거기에 앞서서 내가 왜 공부를 해야 되는지, 그리고 왜 내가 기초학력이라도 최소한 도달해야 되는지에 대한 인식을 심어주기 위해서 그 꿈을 갖는 체험 프로그램을 실시해야 돼요. 즉 진로 찾기 체험 활동인 거죠. 따로 보면 진로 프로젝트인 거죠. 그리고 그들에게 필요한 건 뭐냐면 이제 인지적 지원과 심리적 지원으로 나눠볼 수 있다는 거예요. 인지적 지원은 뭐냐면 성공 경험을 제공해 준 거예요. 기초학력 아이들 아까 말씀드렸지만 학습된 무기력, 낙인, 방치 이런 것들로 인해서 계속해서 학습에 대한 상황에 놓여지지 않게 되면서 도태되면서 그 실패를 경험하면서 학습과 멀어지게 된 거예요. 멀어지게 되면서 최저학력 또한 도달하지 못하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작은 단계에서부터 시작해서 성공하는 경험을 제공해 주는 거예요. 이거 어떻게 할 수 있냐면 대신 가정과 연계하고 기초학력 책임 지도자를 실시하는 거예요. 담임교사로서 교과 담당 교사로서 부모님과 다 연합을 해서 아이들이 이 정도 수준까지 오를 때까지 우리가 책임지고 열심히 하자. 성공 경험을 제공할 수 있도록 노력하자는 그러한 약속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거를 실시할 때 또래 교수를 활용할 수도 있고 대학생 멘토링을 활용할 수도 있고 혹은 방과후 수업을 활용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인지적 지원을 하자는 거예요. 아이들이 최소한 빠르고 빠른 시간 안에 쉽게 그 내용에 도달할 수 있도록 다양한 지원을 해줘야 된다. 근데 부진한 학생은 아까도 말했지만 부정적 자아개념을 가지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학습된 무기력에 의해서 나는 안 돼, 나는 해도 안 돼, 혹은 의미 없어. 이런 안 좋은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성공 경험과 더불어서 심리적 지원도 계속 제공해줘야 돼요. 교사로서 이제 상담을 하는 거죠. 담임 교사로서 교과 담당 교사 똑같아요. 내가 국어 교사로서 국어 수업을 듣고 난 이후에 뭐 이해되는 점 아니면은 뭐 필요한 점 이런 것들을 계속해서 끊임없이 이제 소통을 하는 거죠. 담임 교사도 마찬가지예요. 상담을 통해서 해야 되는 건 뭐냐면 자신감, 그 다음에 뭐 자신감을 상승해주는 거, 그다음에 믿음으로 너네가 할 수 있다는 거, 내가 너의 끝까지 포기하지 않았다, 이런 느낌을 계속 줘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수업 시간에서 어떻게 우리가 이 부진한 아이들을 대처할 거냐. 담임 교사로서 말고 수업 시간에 이 아이들을 방치할 수는 없잖아요. 실제 수업 현장에서 어떻게. 그래서 우수학습자 또래 도우미를 활용해서 공부 잘하는 학생이 그 아이들에게 최소 하나하나 더 볼 수 있게 해주는. 왜냐하면 교사가 모든 학생들을 다 이게 소통할 수는 없거든요. 한 명에서 최소 수십 명 있는데 어떻게 다 봐주겠습니까? 그래서 또래 도우미 활용해서 그 어느 정도 일정 수업 시간이 지나고 5분 정도 주고 그거 설명해 줄 수 있도록 또래 도우미 할 수 있도록 하고, 근데 이게 여기서 이 과정에서 갈등이 발생하지 않도록 잘 조절해 줘야겠죠, 당연히. 그 다음 수준별 수업을 또 확대해 보는 거죠. 물론 수준별 수업이 장단점이 있어요.
하지만 기초학력 미달 학생들에게는 적합할 수도 있어요, 이 수준별 수업이. 그래서 수준별 수업의 어떤 실시, 확대, 그리고 학습 플래너 활용을 통한 자기평가. 학습 플래너를 무조건 쓰게 해야 돼요, 이런 아이들은. 그래서 내가 조금이라도 어떠한 부분이 성장했는지, 내가 지금 제대로 공부를 하고 있는지 안 하고 있는지 점검할 수 있도록 해야죠. 물론 학습 플래너도 쓰기 싫어할 거예요, 이런 아이들은. 그러니까 꿈을 갖게 해줘야죠. 목표를 갖게 해주고 왜 해야 되는지 그런 것들을 여기서부터 차근차근 설정해 나가야 된다는 거예요. 물론 이게 정답은 아닙니다. 기초학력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뭐 두드림 학교라든지 해서 워낙 많은 방안들이 있어요. 무슨 각 뭐 어떤 프로그램도 엄청 많고 할 수 있는 방안도 많죠. 근데 여러분만의 어떤 기준을 세우시라는 겁니다. 할 때 나는 기초학력 아이들이 만약 발생했을 때 이런 방식으로 해줄 거야. 그래서 시험에 나온다면, 만약 면접에 물어본다면 난 이런 식으로 대답을 해야지. 뭔가 그래도 큰 창의적인 대답을 요구하는 건 아니고, 이 면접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그 주제에 대해서 생각을 하고 내가 깊게 대처하려고 노력하는 자세가 갖춰져 있냐 안 있냐 그런 것들을 물어보는 거기 때문에 이제 뭔가 나는 새롭고 창의적이고 그런 걸 준비하려고 하기보다는 기본과 실제 이거를 잘 연관시켜주면 될 것 같습니다. 기본 베이스와 그러니까 실제 현장에서 적용할 수 있는 실효성이 있는지 그런 부분들에 좀 초점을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부터 뭘 할 거냐면 이런 소스들을 활용해서 실제 제 구상형 문제를 만들어 왔으니까 다 문제화 시킬 수는 없겠죠. 그래서 실제적으로 이런 것들이 어떻게 줄글로 쓸 수 있고 대답할 수 있는지 그런 부분들을 문제를 풀면서 한번 이제 활용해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자료들은 제 학습 카페에 다 올라와 있습니다. 그래서 저기 다음 카페 비전교육학에 들어가시면 내용들이 다 나와 있기 때문에 그거를 활용해 주시면 더 편하게 공부할 수 있을 겁니다. 네, 이상입니다.